삼십억 아파트 두 채 아들들에게 증여한 거 너무나 후회되네요. 저는 사업하는 남편을 만나 어렵지 않은 환경 속에서 아들 둘을 낳고 잘 키워 결혼까지 다 시켰습니다. 아들 둘을 장가 보내고 이제는 제 할 일 다 했다 싶어 남편과 둘이 재밌게 살자 했는데 남편이 갑자기 암에 걸려 먼저 가버렸어요. 남편이 먼저 가고 저도 언제 갈지 모르는 허무함에 아들들을 불러 재산을 미리 나눠주겠다고 했습니다. 나도 언제 갑자기 갈지 모르니 강남에 있는 삼십억 아파트를 팔아 그 돈은 나눠줄게.
엄마가 가진 아파트 두 채 아닌가요? 저 한 채 남동생 한 채 이렇게 나눠주시면 저희가 번갈아 보시며 잘할게요. 이제 맘 편안하게 저희랑 여행도 다니며 재밌게 사세요.
그래 그럴까? 저는 고민 끝에 삼십억 아파트 두 채를 아들들에게 한 채씩 나눠줬습니다. 그 일이 있은 후에 아들들은 처음에 정말 잘했어요. 며느리도 저한테 잘하고 자주 찾아오고 여행도 같이 다녔어요. 그런데 한 육 개월 정도 지난 후에 아들들 모두 연락도 잘 없고 집에도 오지 않네요. 전화하면 일이 바쁘다, 아이들 때문에 못 간다 핑계만 대고 이제 여행은 커녕 남편 제사도 나몰라라 하네요. 삼십억 아파트 주면 잘한다고 해서 너무 믿었나 생각이 들면서 아들들에게 미리 아파트를 준 것을 후회하고 있습니다. 요즘 많이 바쁘니 왜 도통하나?
엄마 요즘 회사 일 너무 바빠서요. 이번 아버지 제사도 못 갈 것 같아요.
그래 알았다. 사실 아파트 외에도 남겨진 재산이 삼백억이 더 있는데 너희들이 잘하면 차근차근 물려주려고 했는데 너희들이 그렇다면 사회에 기증해야겠다. 그러자 아들들이
어머니 죄송해요. 지금 전에 사놓은 홍삼 세트 가지고 방문할게요. 죄송해요.
자식에게 다 주려고 했는데 이제는 남은 재산은 사회에 기증하고 남은 건 저를 위해 다 쓰고 가야겠습니다. 이런 제 결정이 옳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부탁드려요.